네, 안녕하세요. 11월 타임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은 제가 차량 한 대랑 먼저 시작을 하게 됐는데 오늘은 차 총 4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준비한 티볼리 여기 옆에 있는 차량이랑 조금 있다가 저희 새로 오신 웅영 과장님께서 이제 3대 마무리 이어서 해주실 거라고 일단 먼저 안내 드리고요. 일단 저희 방송 보고 전화 주시면 늘 하는 이벤트 있잖아요. 저희 주유권 뽑기. 네, 요거는 아직도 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제가 서 있는 곳 밑에 0504-3183-4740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참가 가능하시고요. 주유권은 최소 5만 원부터 최대 15만 원까지 일단 전화만 주셔도 스타벅스 커피 2잔 그리고 주유권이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늘 돌아오는 매달 이제 타임딜 이벤트 저희가 이번에도 좀 핫한 차량들 준비했는데요. 티볼리 일단은 요 차량이 15,000km 밖에 안 된 19년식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얀색 티볼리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단은 금액은 30만원 할인됐어요. 1,640만원. 요 차량도 이번 한 달 동안만 이벤트 금액으로 나가는 거라 보시면 되고요. 일단 사고 없었고 19년식에 15,000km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요 차량 추가 옵션 있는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차량은 일단은 실내 9인치 내비게이션 그리고 디컨트롤 패키지까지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전차주분이 이제 여성 1인 신조 차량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출고한 지 5년이나 됐는데 15,000km면 굉장히 짧게 주행하셨고요. 여성분이시기 때문에 이제 차량 실내도 굉장히 깔끔하게 운행하셨다라고 저는 안내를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증기간은 만료가 됐지만 그래도 고객님께서 원하신다 하면은 최대 6개월까지 추가 연장보증 가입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신차 출고가가 2,398만 원이었어요. 거의 한 2,400만 원 돈 나왔던 차량이 지금 거의 한 800만 원 가까이 감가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이 차량 지금 제가 안에도 살짝 보고 있는데요. 실내 컨디션을 한번 좀 빠르게 보여드리고 싶은 차량이긴 합니다. 요거는 저희 방송 PD님께서 준비 완료되시면 전면부부터 한번 훑어보고 바로 실내 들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차량 컨디션 깔끔합니다. 전면부에서 지금 뭐 제가 여기서 뭐 스톤 칩이 어떻게 있다, 뭐 스크래치 얼마 있다 이런 식으로 안내를 드릴 건데 이 차량은 딱히 없습니다. 딱히 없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컨디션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운전석 쪽으로 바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운전석 쪽 여기 뭐 필러 부분이라든지 도어 이런 부분에 상처 크게 없고요. 제가 아까 실내 부분을 좀 강조를 드렸었는데 실내 컨디션을 봤을 때는 정말 준신차급 차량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일단은 주행거리 자체가 워낙 짧기 때문에 실내에서 체류한 시간 자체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뒷자리에는 이렇게 신차 출고 보호 비닐이 그대로 다 남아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천장에 뭐 오염이 되어 있는 거라든지 그런 것도 전혀 없고 이제 이 부분에 신차 요 스티커까지 그대로 다 남아 있는 차량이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에서 뭐 악취나거나 뭐 담배 냄새, 흡연 냄새 이런 거는 전혀 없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 매트까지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뭐 뒷자리는 제가 이렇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고, 뭐 휀다라든지 휠 스크래치 이런 것들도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컨디션 또한 50% 이상 굉장히 짱짱하게 많이 남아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80% 정도 6mm대로 굉장히 많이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런 추가 비용에 대해서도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시고요. 이제 트렁크 쪽으로 한번 넘어와 볼게요. 지금 후면에 보시면은 유리에 뭐 썬팅 들뜨거나 한 거 전혀 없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뭐 라이트 깨진 거라든지 뭐 그런 것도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티볼리, 네, 요 엠블럼도 바뀐 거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도 보시면은 뭐 딱히 찝을 포인트가 없습니다. 정말 깔끔하고요. 여기 하단으로 이제 추가 수납 가능한 공간도 다 남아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2단으로 분리됩니다. 그리고 이런 뭐 등받이 부분에도 뭐 딱히 묻어있는 거 없고요. 시트 폴딩도 깔끔하게 넘어갑니다. 6대4 폴딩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후방 블랙박스도 달려있고요. 중고차 사시면 좋은 점이 썬팅 비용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런 뭐 추가적인 부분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시고요. 어차피 15,000km밖에 안 탄 거의 준신차급 차량이기 때문에 이번 달 혜택 저희랑 이제 타임딜 이벤트 하고 있을 때 구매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차량 중에 이렇게 키로수가 좀 말도 안 되게 짧은 애들은 금방 나가기는 해요. 일단은 네, 앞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조수석 보시면은 조수석 시트 옆이랑 여기 도어 플랩 쪽에 이쪽에도 스티커가 전부 다 남아 있어요. 그리고 뭐 이런 도어 트림이라든지 대시보드 등등 뭐 까지거나 찢긴 부분 전혀 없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젠 시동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제가 차량 보기 전에 추가 옵션이 있다고 안내드렸어요. 디컨트롤 패키지 그리고 9인치 내비게이션 들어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내비게이션 지금 요 중앙부에 굉장히 크게 위치하고 있고요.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있어요. 보통 소형 SUV에서 이제 옵션 어떤 것들이 있냐 여쭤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차량 뭐 크루즈 컨트롤 가능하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 가능하고 핸들 열선도 들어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이랑 후방 카메라까지 전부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네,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그리고 스마트키는 2개 들어있어요. 스마트키는 제가 묶어 놓긴 했는데, 네, 이렇게 케이스까지 깔끔하게 씌워져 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에도 일단은 크게 뭐 말씀드릴 만한 부분이 전혀 없어요. 핸들 깔끔하고요. 버튼류 까짐 전혀 없었고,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네, 장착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이렇게 깔끔한 차량, 솔직히 실내에 앉아 있으면은 요 차 연식이 전혀 체감되지 않아요. 일단 19년식 티볼리가 1,640만원, 30만원 할인된 금액으로 저희가 현재 판매를 하고 있고요. 조금 이따가 이제 웅현 과장님께서도 좋은 차량 많이 준비해 주셨어요. 제가 아까 보니까 뭐 쉐보레, 제네시스 등등 다양하게 준비를 해주셨는데 웅현 과장님 차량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볼리는 정말 괜찮았어요. 외판 깔끔하고 사고 없었고 실내 컨디션은 정말 말할 거 없는 차량이었었고요. 일단은 웅현 과장님 준비 다 되시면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중에 전화 주시면 저희 주유권 꼭 뽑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웅현 과장님께서 지금 그 전화 문의가 들어오셔가지고 잠깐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저희 리본카는 이렇게 늘 바쁩니다. 항상 문의 전화가 끊이지 않고요.
아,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네, 리본카 부산지점 유웅현 과장입니다. 제가 지금 상담이 조금 있어갖고 좀 늦게 올라왔는데요. 오늘 지금 앞에 보시는 차량 3대, 저희 이제 타임딜 차량으로 차량을 준비해 놨습니다. 제네시스 G80, 그 다음에 GV70, 그 다음에 더 뉴 말리부 차량, 이렇게 3대 차량 준비해 왔고요. 지금 3대 다 타임딜 차량이다 보니까 너무나도 가성비 좋게끔 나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차량을 쭉 이제 상담해드리면서 좀 안내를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 G80 차량부터 간단하게 보시게 되면은 가격이 무려 지금 120만 원 할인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 3,870만 원에서 지금 3,750만 원으로, 가성비 좋게 지금 많이 수정되어 있는 지금 저희 타임딜 특가 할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20년 6월식 주행거리는 조금 다소 있는 10만 킬로입니다. 근데 하지만 신차 출고가 대비 지금 가격대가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도 저렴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 차량 외관 보시는 것처럼 지금 흰 색깔 바디 컬러에 지금 잘 안 보이시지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흔히 저희가 말하는 이제 진파선, 중고차 이제 시장에서 많이 쓰는 단어긴 한데 이제 진주 색깔 컬러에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는 정말 이쁘고 관리하기 너무나도 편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해당 차량 옵션 같은 경우도 좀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 네, 옵션상 조금 안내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해당 차량 일단은 G80 차량이다 보니까 뭐 기본적으로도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 차량 좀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읊어드리도록 할게요. Driving Assist Package 1, Driving Assist Package 2, 그 다음에 Signature Design Selection 2, Convenience, 그 다음에 전자식 제어 서스펜션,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그 다음 빌트인 캠, 파노라마 선루프, 그 다음 휠은 19인치 휠. 요렇게 지금 세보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가지 무려 9가지 옵션이 추가되어 있어요. 대부분 G80 차량은 이제 popular 패키지라는 항목으로 조금 많이 묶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고객 전차주분께서 원하시는 옵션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넣어주셨던 총 9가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래서 이 차 신차 출고가가 얼마냐 보게 되면은 신차 출고가는 무려 6,823만원. 그래서 지금 감가 잔존 가치가 저희가 판매가는 무려 지금 신차가 대비 55%, 너무나도 가성비 좋고 지금 120만 원이 특히나 할인 들어가 있는 타임딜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 G80 구매하고 싶었는데 좀 4천만 원 미만 없나 고민하셨던 고객님들한테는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이제 외관 쭉 한번 둘러보고 이제 실내 쭉 안내한 마무리 조금 실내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제 고지사항이 휠 말고는 뭐 크게 나와 있는 게 없어요. 보게 되면 이제 본넷 같은 경우에도 뭐 크게 스톤 칩 뭐 이런 미세한 스톤 칩도 뭐 거의 그냥 없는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차량 관리를 좀 워낙 또 잘해 주셨고, 이제 범퍼류 보시게 돼도 범퍼 하단 부위라든지 뭐 이런 데도 크게 스크래치가 있거나 뭐 그런 부분은 전혀 보이지 않아요. 그렇고 지금 이제 휠이 고지 상태가 나와 있는데 휠은 어떻냐 보시게 되면은 뭐 휠도 크게 파손이 있진 않고 그냥 중간중간 이제 주차하시다가 살짝살짝 그냥 요 정도 그냥 긁으셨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뭐 다른데 뭐 외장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스크래치나 이런 거는 뭐 보이진 않아요. 뭐 사이드 미러도 깔끔하고요. 뭐 크게 찍혀 있거나 파손되고 이런 거 전혀 전혀 보이지 않아요. 그 다음에 문 지금 살짝 닫을 때 닫히시는 거 보이실까요? 이게 옵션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제 압축 도어, 흔히 말하는 고스트 클로징 아니 소프트 클로징 도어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정말 이제 고급 차량의 전유물이자 고급 차량에만 들어가는 옵션이기 때문에 이 정도 기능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외관 사용감 어떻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제 조수석 뒤에는 요 크롬 몰딩이 살짝 살짝 이제 조금 박리 현상 나가서 살짝 벗겨져 있긴 한데요. 뭐 그 외적으로 뭐 요런 부분까지 조금 보이네요. 다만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좀 관리하시면서 나중에 휠 복원이라는 작업을 통해서 복원도 하실 수는 있어요. 뭐 저희가 뭐든지 상품화를 해서 나가면 좋긴 하지만 연락 주시면은 고객님 집 근처에 저희 쪽 제휴사가 있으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해당 부분 받으실 수 있도록 좀 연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고급 차량이고 하다 보니까 전동식 트렁크 당연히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뭐 실내에는 순정 카매트, 발판 매트 다 보유 중이시고, 뭐 트렁크 내부에도 타이어 리페어 키트 정상적으로 다 보유 중인 차량이에요.
그 다음 쭉 다시 한번 반대쪽 외관 넘어가면은 반대쪽 차량도 지금 반대쪽 라인도 깨끗합니다. 뭐 크게 상처가 보이거나 뭐 그런 거는 뭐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뭐 당연히 휠 고지사항 나와 있는 것처럼 스크래치들 조금 보이긴 하고요. 그냥 쭉 둘러봐도 다 괜찮고 그냥 사이드 미러 요런 까짐, 미세한 스크래치 까짐 요 정도 수준이라고 보이네요. 예. 보이시는 것처럼 뭐 관리가 잘 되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라고 하셔도. 그 다음에 시트 보시게 되시면은 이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시트 퀄팅 자체가 너무나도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어요. 뭐 옵션 기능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제네시스다 보니까 저희가 점검했을 때 뭐 큰 이상이 있거나 뭐 이런 부분 따로 전혀 없었고요. 지금 이제 운전석 한번 보셔서 쭉 안내 한번 해드리면은 보시게 되면은 여기 지금 렉시콘 요새부터 조금 이제 글씨가 작게 들어가 있긴 한데 이렇게 렉시콘 저희 프리미엄 오디오 다 들어가 있고요. 다음 시동 걸었을 때
카드를 넣어주세요.
보면은 around view라든지 이런 기능 들어가 있다 보니까 깜빡이 켰을 때 나오는 이제 측후방 모니터 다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화면 보셔도 큰 대화면으로 지금 around view 기능까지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루프는 이제 마지막에 한번 열어드리도록 하고, 차키는 당연히 두 개 다 보유 중이고요. 그 다음에 뭐 기능적인 부분 뭐 당연히 열선 통풍 뭐 이런 거는 뭐 생각하실 필요도 없이 그냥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주행 보조 기능 같은 경우는 얘기 드린 것처럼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쭉 보게 되면은 이제 흰색 바디 컬러, 외장 컬러에 제일 이제 딱 티가 나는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 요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뭐 너무나도 좋은 차량이라고 딱 정말 추천드릴 것 같아요. 정말 3천만 원 미만대에 구매 가능하신 너무나도 가성비 좋은 이제 저희 대형 세단이자 이제 제네시스에서 거의 플래그십 라인에 속하는 G80 차량 안내 한번 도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또 안내해드릴 차량, 동일한 제네시스 브랜드의 GV70. 이제 GV80이 형이라면은 이제 GV70은 이제 동생이라고 딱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재민님 안녕하세요. 네, 지금 조 과장님 조금 살짝 이슈가 감기 기운이 있으셔가지고 방송 같은 경우에 아마 목요일 날 만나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일단은 요 GV70 같은 경우에는 무려 할인가가 100만원 들어가 있습니다. 나와 있는 게 지금 2021년 6월식 주행거리 34,000km. 이 차 또 동일하게 제네시스 브랜드이기 때문에 5년에 10만 킬로 보증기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2026년 6월 주행거리는 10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일반 및 차체 보증이 다 가능한 차량이에요. 하지만 가능한 차량인데 가격은 얼마냐? 계속 얘기 드리고 있지만 100만원 할인 들어가 있기 때문에 4,900에서 4,800만 원, 얼마 남지 않은 저희 타임딜 기간 동안에만 이 금액이 구매가 가능하신 차량이고요. 이 차도 옵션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 제원 읊어드리면서 어떤 옵션이 있나 같이 한번 저희 고객님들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GV70이랑 뭐 GV80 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한데, 일단은 70이랑 80이랑 이제 사이즈 크기는 조금 많이 나는 편이에요. 하지만 이 차 같은 경우 어떤 분들이 많이들 구입을 하시냐, GV80은 너무나도 이제 큰 이제 플래그십 라인이다 보니까 조금 더 작고 편의성 있는 차를 원하지만 나는 그래도 고급스러운 브랜드를 원한다, 고급스러운 차량을 원한다 라고 하실 때는 요 GV70, 그래서 좀 젊은 분들이 좀 많이들 구매하는 차량이에요. GV70 같은 경우에는. 아니면 이제 여성 고객님들이나 이렇게 남성분들도 조금 젊으신 고객님들이 조금 많이들 구매하고 계시고요. 옵션 들어간 게 무엇이 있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도 옵션 제가 기재해 놓은 걸 한번 보게 되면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Popular 패키지라고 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이테크 드라이빙 어시스트 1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도 Signature Design Selection 2 시트 옵션 중에 가장 좋은 Signature Design Selection 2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빙 어시스트 2, 그 다음에 21인치 알로이 휠, 이 차 또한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요. 일단은 요거는 제가 마지막에 또 선루프 열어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딱 두 대 준비한 게 동일하게 진파선 G80도 그렇고 GV70도 그렇고 흰 색깔의 파노라마 선루프 딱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차량 외관부터 쭉 안내를 한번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외관 상태 한번 저희 보여드릴 건데, 뭐 저희 지금 홈페이지 보더라도 고지된 사항이 앞범퍼랑 뭐 이런 부분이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앞범퍼에는 어떤 문제가 있냐, 스크래치가 위치 자체가 지금 요쪽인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네. 여기 하단에 보시게 되면은 뭐 스크래치 잘 안 보입니다. 이렇게 쭈그려 갖고 아래로 보셨을 때 이런 부분인데, 보통 요새는 이제 뭐 연석이라든지 연석보다 이제 볼라보 같은 거 이제 긁으면서 좀 많이들 생기는 부분이에요. 그래도 GV70 자체가 SUV이긴 하지만 포지션 자체가 엄청 높은 차량은 아니다 보니까 뭐 아파트 조금 뭐 연석 높은 데나 이런 데 보면은 하단은 살짝 살짝 긁힐 수는 있어요. 하지만 지금 여기 본넷 보시면은 깔끔합니다. 뭐 크게 스톤 칩이나 스크래치가 길게 나와 있는 부분 뭐 이런 거는 따로 전혀 보이지는 않고요. 이제 휠 상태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외관 쭉 둘러보면서 요것도 이제 20인치 휠, 거의 제일 큰 휠 딱 들어가 있고 이런 스크래치 약간은 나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조수석 같은 경우가 운행하시면서 주차하다가 조금 스크래치가 좀 제일 많이 발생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사이드밀러 쪽 봐도 사이드밀러 뭐 깔끔하고, 지금 뭐 고지된 내용 쭉 한번 훑어보면은 휠이랑 앞범퍼, 트렁크, 앞유리 빼고는 깔끔해요. 제가 근데 쭉 이렇게 멀리서 봐도 뭐 어디 크게 스크래치가 쫙 나 있거나 뭐 이런 부분은 따로 보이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차 같은 경우 전차주분께서 PPF 필름 이제 다 시공해 놓으셔가지고 차량을 관리하면서 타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조금 사용감 있는 보면은 이제 쿼터 패널 쪽에 약간 살짝 이제 이거는 광택약이 아직 다, 예, 광택 작업을 하고 나서 광택이 안 지워진 거라서 이 정도로 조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 기준에서 조금 아쉬운 점을 보면은 카메라에도 지금 살짝 나오긴 하는데 뒷범퍼가 색깔이 약간 차이가 있어요. 아마 지금 보험 이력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이런 부분에서 뒷범퍼 도색을 하면서 조금 칠이 살짝 빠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뭐 이거 같은 경우는 뭐 LED를 위해서 싸줬을 때야 딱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 정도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다른 부분 있나 보게 되면은 트렁크에도 뭐가 하나 잡혀 있는데 저희 진단팀에서 트렁크 스크래치 내용이 하나 있어요. 뭐 되게 미세한 걸 해 놓으셨는데 여기 트렁크 하단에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이 차량 같은 경우도 너무나도 고급 브랜드이자 이제 고가형 차량이다 보니까 당연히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이제 하단에는 여기 보시면은 타이어 리페어 키트까지도 다 정상적으로 보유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뭐 관리 상태가 워낙 좋다 보니까 뭐 지금 뭐 뒤에 보셔도 이제 매트 같은 거 다 깔아 놓으실 정도로 관리를 차량을 너무 아끼신 티가 많이 납니다. 실내 스크래치 날까봐 이제 뭐 시트랑 커버 라인에다 다 덮개 붙여 놓으신 분이다 보니까 차 관리는 깔끔하게 잘하셨다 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도 뭐 반대쪽 라인도 그렇고 차량은 깔끔합니다. 그냥 뭐 휠에 스크래치 뭐 조금 조금 있는 거 말고 나서는 관리 상태가 워낙 좀 좋은 차량이고요. 이 차도 똑같습니다. 만약에 휠을 복원을 할 수가 있어요. 복원을 희망하시는 고객님들은 비용을 저희가 내드릴 순 없지만 저렴한 업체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도 깔끔한데 그냥 조금 뭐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만 나와 있어요. 뭐 크게 사용감이 심하거나 뭐 이런 부분들은 아니고, 그 다음에 이 차의 시트 이제 실내를 조금 한 번 더 보여드릴 텐데 색상 자체가 너무 이뻐요. 지금 브라운 톤으로, 짙은 브라운 톤으로 해서 다 들어가 있고, 옵션 자체가 뭐 워낙 좋은 차량이라서 2열에서도 뭐 당연히 충분히 편의성 즐기실 수 있고, 이제 차량 자체가 지금 옵션에 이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시트 옵션 들어가 있다 보니까 퀄팅 자체도 너무나도 고급스럽게 잘 빠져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연히 뭐 around view라든지 뭐 smart cruise control 이런 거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차 옵션이나 뭐 이런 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 차는 구매하셔서 저희가 엔진오일 안심 출고라고 해서 이제 엔진오일 교환 서비스까지 진행해 드리고 차량을 받으시면은 정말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안내해 드릴 차량은 말리부 차량. 네, 카메라. 말리부 차량 이제 안내 한번 해드릴 건데요. 이 차는 이제 가성비 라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말리부 같은 경우에는 뭐 동급 차량으로 치면은 뭐 소나타, K5 뭐 요런 현대기아로 치면 요 정도 차량들이 있을 텐데, 이 차가 무려 19년 9월식에 75,000km 차량이에요. 근데 현대기아 차량에 뭐 소나타냐 K5가 이 정도면 얼마냐, 등급 자체가 지금 스페셜 에디션 퍼펙트 블랙 차량이다 보니까 거의 최상위 등급 모델, 현대로 치면은 뭐 캘리그래피나 그 아래 인스퍼레이션, 그 다음에 기아로 치면은 시그니처 라인에 해당하는 등급인데, 지금 금액이 1,500만 원에서 30만 원 할인된 1,470만 원에 지금 저희가 타임딜 특가 판매 중이고 있고요. 이 차가 현대기아로 치면은 무려 한 2,000 초반, 2,000 초중반대 나가는 금액이에요. 뭐 2,200, 300 정도 아니면 2,900 후반 정도에나 이제 구매 가능한 차량이다 보니까 말리부 차량은 너무나도 가성비가 좋다라고 좀 얘기를 드릴 것 같아요. 이 차에도 조금 다양한 옵션이 제가 포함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옵션 부분도 한번 확인하면서 같이 안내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차량에 지금 옵션이 일단 차 같은 경우는 2.0 가솔린 엔진 차량이고요. 다음 9881 요 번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환 이력 뭐 다른 거 아무것도 없는 저희 쪽에서 무사고 차량이고요. 기능적인 부분은 여러 가지 좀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특가 되면서도 지금 <laughs> 뭐 특가 할인이지 뭐 재고떨이 아닙니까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데, 뭐 물론 당연히 저희가 재고기일이 있는 차량들에서 이제 특가 할인이 들어가고 있지만, 솔직히 뭐 재고떨이라고는 하셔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뭐 그렇게 좀 너그러운 생각으로 봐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아요. 가격 지금 보게 되면은 추가된 옵션이나 이런 부분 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추가된 옵션이 크지는 않고 LED 헤드램프가 이제 옵션이 추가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기능적인 부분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이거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안내 한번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뭐 이제 외관부터 쭉 안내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고지된 사항 같은 경우에는 보게 되면은 뭐 후드도 나와 있고 범퍼류도 나와 있고 한데요. 뭐 쭉 둘러보게 되면은 후드 같은 경우에는 딱 눈에 들어오는 거는 이런 붓터치 한두 개 정도 좀 보이고 있고요. 뭐 외관 앞에 범퍼 라인은 뭐 크게 이상이 있거나 뭐 스크래치가 뭐 따로 단차나 이런 게 보이지는 않아요. 아니면은 요 범퍼에 정말 이런 미세한 스크래치, 제가 지문 내갖고 이렇게 보시면은 요 정도 부분에 그냥 미세한 스크래치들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전체적으로 솔직히 검정 차량이다 보니까 조금 숙명이에요. 이제 잔 스크래치다 이런 거는 누가 그냥 살짝 치고 가도 나올 수가 있는 게 이제 검정 차량이다 보니까 요 정도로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지금 이제 휠 같은 경우는 스크래치가 조금 있긴 한데 전차주분께서 조금 칠을 해 놓으셔가지고 그래도 블랙 휠이다 보니까 티가 조금 덜 나는 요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드미러 쪽도 뭐 크게 스크래치가 있거나 뭐 이런 부분은 보이지는 않고요. 뭐 도어류도 상당히 깔끔한 편이에요. 근데 앞도 외부가 뭐가 찍힌 자국이 있다라고 저희 진단팀에서 찍어 놓으셨는데 보게 되면은 여기 요거예요. 네, 저도 이거 사진 안 봤으면 저도 이제 설명을 못 해드릴 뻔했는데 요 정도로 그냥 미세한 그냥 문콕 자국 정도 남아 있고요. 그다음에 요 정도 문콕 문콕 이제 앞에 도어 같은 경우 좀 연식이 지난 차량들은 이게 어쩔 수 없는 차량이다 보니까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뒷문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상처가 나거나 뭐 이런 부분은 따로 보이지는 않아요. 관리 상태는 이 정도면은 충분히 잘 되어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휠 뒤에는 깔끔하네요. 타이어 상태도 지금 손가락 들어가시는 것처럼 아직 타이어 잔존량은 좀 많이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말리부도 아무래도 중형 세단이다 보니까 트렁크 크기도 상당히 큰 편이에요. 보시게 되면은 트렁크 내부 공간도 확실히 크다 보니까 뭐 충분히 뭐 골프백이든 아니면 뭐 짐이든 뭐 취미생활 하실 때 쓰실 수 있는 짐 같은 것도 충분하게 실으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쪽 외관 같은 경우에도 깔끔합니다. 뭐 크게 스크래치가 뭐 눈에 확 들어오거나 뭐 이런 것들은 보이지는 않아요. 하지만 뭐 중고차고 그리고 검정 차량이긴 하다 보니까 조금 사용감은 있다라고 좀 봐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 이제 실내 한번 좀 봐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앞에 시트가 다 뒤로 좀 제껴져 있는데 조금 보시게 되면은 실내 컨디션도 상당히 깔끔한 편이긴 한데 그냥 제 눈에 딱 그냥 들어오는 사용감 보면은 그냥 여기 시트 쪽에 조금 찍혀 있는 자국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이제 2열 이제 송풍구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2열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라든지 이런 기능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측 보시게 되면은 등급이나 옵션 기능이 좋다 보니까 뭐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보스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시동 켜서 보게 되면은 뭐 핸들 열선이랑 뭐 차선 차로 유지 보조, 그 다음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이런 식으로 기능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고요. 뭐 후방 카메라 기본으로 다 연동되어 있습니다. 또한 뭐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고, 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도 다 들어가 있고요. 또 보시면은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뭐 옵션적인 부분도 상당히 깔끔한 차량이라고 보면 좋으실 것 같아요. 뭐 기능적인 부분 저희가 다 점검했을 때 뭐 이상 있거나 뭐 이런 부분은 없는 차량이라서 가성비 좋은 금액에 정말 지금 인기 좋고 깔끔한 차량 구매 가능하다라고 조금 오늘 설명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조금 세대 저희 타임딜 특가 차량으로 조금 안내를 해드렸고요. 지금 뭐 제가 안내해 드렸던 건 오늘 G80, GV70, 말리부 이렇게 세대 안내 한번 도와드렸습니다. 뭐 오늘 뭐 계속 저희 방송 보시고 전화 주셔도 지금 타임딜 기간 안에는 금액적인 부분 충분히 할인 받고 구매 가능하시고, 추가적으로 뭐 방송 끝난 이후에 전화 주셔도 지금 저희가 매번 얘기 드린 것처럼 스타벅스 커피 2잔 이제 커피 쿠폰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송 시청해 주시면서 뭐 중간중간 나중에라도 시청해 주시면 궁금하신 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 뭐 지금이라도 뭐 전화 주시면 뭐 안내 한번 해드릴 텐데, 오늘 뭐 보시면서 뭐 좀 더 궁금하신 거나 뭐 보고 싶으신 차량 더 있으셨을까요? 네, 오늘 뭐 따로 그러면은 많이 채팅이 많이 좀 없으신 것 같아서 일단은 오늘 좋은 차량 이렇게 3대 갖고 왔고, 저희 지원 대리님께서 이제 티볼리 차량까지 해서 오늘 총 4대 저희 리시오라 상담 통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뭐 문의사항이나 있으시면 언제든 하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 리본카 세일즈 매니저들께서 친절하게 안내 한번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